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기아 제네시스 차종별 출고 기간과 할인되는 재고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에는 그 할인되는 재고들도 국산차도 많이 할인이 돼서 어, 최근에 이브이식스가 이제 신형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구형 재고 같은 경우는 천이백까지 할인이 되는 걸 제가 봤고, 지구십 같은 경우도 천만 원까지 할인이 되는 걸 봤고, 그리고 최근에 그냥 웬만한 차종들도 어, 특판 할인 같은 경우는 어, 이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 거의 다 할인이 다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제가 뒤쪽에 보여드릴 거니까요. 어, 이제 끝까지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차종별 출고 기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출고 기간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고요. 어, 지금 뭐 하이브리드 차종을 제외하고 어, 웬만해서는 일, 이 개월 안에 거의 다 출고가 가능하고요. 뭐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출고 기간이 좀 오래 걸렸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많이 줄었습니다. 이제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도 지금 삼 개월까지로 어, 많이 줄어든 상황이고요. 네, 이제 그냥 일반 모델은 뭐 이제 금방 출고가 되고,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도 뭐 삼 주, 디젤이라, 디젤이라고 해봐야 한 이 개월 정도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차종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카니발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하이브리드도 지금 육 개월까지 줄어들었고요. 뭐 일반, 일반형 같은 경우는 비소노 사양이 십이 개월까지 걸리기는 하는데 어쨌든 지금 많이 줄어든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나는 그래도 육 개월까지 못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문의 주셔가지고 그냥 바로 출고되는 걸로 진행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그런 재고들도 굉장히 많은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재고들이 어, 저희가 전산으로 확인할 수 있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막 차종별로 다 있죠. 웬만한 차종은 거의 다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게 뭐 한 달에 한 번씩 바뀌는 게 아니고요. 매일매일 바뀝니다. 매일 오전에 한 번씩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는데 어, 최종, 차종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막 들어왔다 나갔다를 엄청나게 하고, 특히 여기 보시면 쏘렌토 하이브리드 이백 대가 넘게 있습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도 백 대가 넘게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 재고들이 많으니까요. 이런 재고들 어떻게 할인이 들어가고 어, 빠른 출고 어떻게 되는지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방금 보셨던 재고들이 어, 실제로 어, 결제된 리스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신차 가격이 있고 실제 여기가 최종 결제된 금액인데 어, 보통 보면 이제 차종마다 이백에서 칠백 정도, 이게 특판 할인이 왜냐면 그 신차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할인 금액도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뭐 경차 같은 건 아무래도 신차 가격이 낮으니까 할인 금액도 낮겠죠. 근데 뭐 이런 스포티지, 어, 쏘렌토나 쏘렌토 하이브리드, 카니발 같은 경우는 뭐 사천만 원대 나오기 때문에 보통 그런 것들은 한 삼사백 정도? 어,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차종마다 다르고 이런 기간마다, 재고된 기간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뭐 차종마다 웬만큼 엄청 많습니다. 이게 매일매일 또 올라오고 계속 바뀌기 때문에 자세한 건 이렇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원하시는 재고로 찾아봐 드릴 거고요. 근데 이런 재고들은 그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구매를 제, 사오면서 할인을 받은 거기 때문에 캐피탈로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하고, 그래서 원래 이제 렌트리스 생각 없으셨던 분들이 현금 할부를 원래 하려고 했던 분들이 렌트리스 견적 받아보시고 렌트리스도 많이 하시는데, 이거 제가 견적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신, 실제로 이제 할부와 장기 렌트 견적이고요. 제가 그랜저로 예시를 들었는데 다른 차종으로 해도 거의 비슷합니다. 이게 차량 가격이 올라가면 그만큼 갭 차이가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천칠백만 원짜리 그랜저로 했을 때 어, 일단 기본적으로 취등록세가 별도로 이제 추가가 되죠. 그러면 사천팔십팔만 원이 되는 거고, 렌트 같은 경우는 이 취등록세도 저렴하지만 그 할인도 특판 할인이 들어가고 어, 렌트는 또 면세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차량 가격이 삼천사백팔십만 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출 원금이 되겠죠. 할부도 동일하게 대출이기 때문에 대출 원금 자체가 할부랑 한 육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고, 동일한 조건에 사십팔 개월에 선납금 삼십 퍼센트 조건입니다. 동일하게. 근데 월 납입료가 육십만 원 나오는데 여기에는 이제 세금과 보험료는 별도죠. 당연히 할부는 당연히 별도입니다. 근데 렌트는 삼십삼만 원에 보험료와 세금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뭐 이렇게 보면은 누가 봐도 어, 렌트가 훨씬 더 이제 부담이 적기 때문에 어, 렌트로 많이 하시는 거고, 여기서 이제 차종마다 뭐 할인되는 그런 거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어, 이런 부분 때문에 요즘에 렌트로 많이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요, 요 조건은 선납금은 삼십 퍼센트 넣냐, 뭐 사십팔 개월이냐 육십 개월이냐 요거에 따라서 다를 거고, 캐피탈별로도 조금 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가장 저렴한 대로 일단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캐피탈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캐피탈별로 어, 금리도 다르고 견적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내가 어, 렌트 견적을 받았는데 그때는 비쌌는데요, 막 이런 분들이 있는데 아마 이 많은 캐피탈 중에서 비싼 캐피탈로 견적을 받았을 확률이 좀 큽니다. 이 캐피탈도 어, 이제 어느 차종에 따라서 저렴한 캐피탈이 다르고 고객님이 원하는 조건에 따라서 저렴한 캐피탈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설계를 해드려야 되는데, 아마 그냥 어 일반 뭐 대리점이나 아니면 그거를 이 캐피탈을 모두 취급할 수 없는 그런 딜러분을 만나셨으면 아마 비싼 데로 안내를 받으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모든 캐피탈 다 취급이 가능하니까요. 어 이제 확인해서 가장 저렴한 데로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